괄호 안에 있는 수가 지금 2와 루트 3이지. 얘네 둘의 크기를 비교해야 해요. 누가 더 커요? 2가 더 크지? 그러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니까 0보다 큰 거예요. 자, 여기도 괄호 안에 있는 수 4 루트 3과 7을 비교할 거예요. 그러면은 얘는 얼마? 48이지, 제곱하면. 얘는 제곱하면 49니까 7이 더 커요. 그러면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뺀 거니까 0보다 작아요. 0보다 크면 여기 괄호 아래에다가 괄호 안에 부호를 먼저 써주고, 그다음 루트 앞에 있는 부호와 괄호의 부호를 곱해서 앞에 쓰고 괄호 그대로 내려온다. 플러스 생략한 거지? 자, 루트 앞에 있는 부호와 괄호의 부호를 곱해서 앞에 쓰고 괄호 그대로 내려와요. 그 다음 괄호 풀면 2 빼기 루트 3 마이너스 4 루트 3 플러스 7. 동류항끼리 계산하니까 9 빼기 5 루트 3이 되더라. 항상 괄호 안에 있는 두 수의 크기를 비교를 해서 0보다 큰지 작은지 먼저 확인을 해줘야 돼. 그리고 부호끼리 곱해서 앞에 쓰고 요 괄호는 그대로 내려오기. 그 다음 괄호 풀기.